자, 이재명 정부 시원시원합니다. 외교도 시원시원하고 그동안 일본과의 고려 외교를 이 쌈박하게 씻어버리는 핵사이다를 하나 매겼습니다.
자, 이재명 정부 출범 후 첫 독도 방어 훈련이 실시가 됐습니다. 해군과 해경의 함정 3척에서 5척이 참여를 했고요. 공군 전투기나 해병대 상륙은 없었고 예년과 비슷한 규모로 진행이 됐습니다. 자, 기존처럼 연 2회 정기 훈련을 앞으로도 계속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2차 훈련은 올해 말에 실시가 된다고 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이걸 안 했죠. 아니면 하는 수역을 울릉도 쪽으로 땡겨서 하거나 최대한 일본을 자극하지 않기 위해서 오히려 우리가 눈치를 봤었던 지난 전례가 있었습니다.
뭐 안 했지 거의. 음,
근데 이번 독도 수호훈련 같은 경우에는 일본이 이틀 전에 방위백서를 내놨거든요. 또 독도가 지네 땅이라고 써놓은 거예요.
무려 21년째입니다.
네. 그래서 윤석열 정부 같으면 유감이네 어쩌네 뭐 철회를 요구하네 아마 외교부 성명으로 말로 떠들었겠습니다만 우리 정부는 깔끔하게 독도에 군함 보냈습니다.
음.
그리고 이거 갖고 만일 일본이 독도에서 훈련했다고 지랄치잖아요. 그럼 그때는 2차로 구축함이나 비행기까지 동원한, 문재인 정부 때 한번 했었죠. 비행기까지 동원한 동해에서의 실질적인 전술훈련을 실시할 수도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일본은 뭐 항의했다고 하는데 뭐 항의하든 말든 뭐 어쩔 건데?
하든 말. 그리고 예전처럼 강력하게 하지도 못해요.
어?
예. 지금 기시다도 기시다가 아니라 이시바도 지금 한국 눈치 보고 있거든요.
이시바.
지금 트럼프가 <laughs> 일본 너만 패 요런 걸로 난 내 눈에 너만 보여라는 식으로 이시바만 두들겨 패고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선거를 앞두고 있는 이시바 입장에서는 지금 이런 발언 자체가 표를 의식해가지고 했던 발표였고 이거를 이용하려고 하겠습니다만 이거에 한국이 반발하고 독도훈련 했다는 얘기를 공식화시켜서 지네들도 꺼내기가 힘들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올해 계속해서 이제 뭐 아펙 회의도 있고 여러 가지 준비가 있습니다만 김민석 총리가 그 얘기했어요. 아펙에 오는 사람들이 기대했던 거 10배, 20배 넘는 깜짝 놀랄 만한 이제 이번 행사를 치러가지고 지금 한국의 위상을 한꺼번에 끌어올리고 이걸 통해 갖고 안보와 경제를 연결시켜서 가자. 이제 더 이상 한국은 미국의 51번째 주가 아니라 미국이 한국의 14번째 자치구라는 생각으로 적극적으로 우리가 세계화에 나서자라는 얘기를 그 기업인들 모아놓고 어저께 하기도 했습니다.
14번째.
그래서 1년에 두 번 하는데 올해 처음 했으니까 연말에 추가 훈련을 하겠다고 합니다. 독도 수호 훈련을. 안규백 장관 후보자도 그렇게 얘기했어요. 예.
문재인 정부 때는 국군의 날에 문재인 대통령이 전투기를 타고 독도 상공까지 비행을 하면서 지금 대대적인 상륙훈련을 비롯한 행사들을 같이 병행해서 한 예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방식으로 한번 이번 그 국군의 날이나 연말쯤에 일본한테 좀 본때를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저쪽에서 무력 도발이라든지 뭐 함정이 출동해온다 그러면 저기 옛날에 있었던 뭐 레이더 사건 이런 거 그냥 상대가 안 될 정도로 실제적으로 위협 사격, 공포 사격을 해갖고
음.
토계기 때?
예, 초가기 사건처럼 쫓아낼 수 있는 그러한 응징 태도를 보여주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확실하게 다시 한번 그거 도발하기만 해봐. 이번에는 아주 혼쭐을 내줄 테다.
건들기만 해봐봐. 자, 이재명 대통령이 근로감독관 300명을 신속 충원해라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네.
왜 내렸는지 뉴스 정리하고 확인하겠습니다.
네, 어제 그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산업안전 업무를 담당할 근로감독관 300명을 신속히 충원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그 예방적 차원의 현장 점검을 불시에 상시적으로 실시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지방공무원, 중앙공무원의 특별사법경찰관 자격을 부여해서 현장을 투입하는 것에 대해서도 검토를 지시했습니다.
결국은 산업 안전에 대한 그 감시 내지는 관리를 직접 나서겠다라는 얘기인 거고요.
직접 챙기시겠다는 거죠?
네.
음.
왜냐하면 이제 지금 그 SPC 사건 이후로도 계속 그 비슷한 사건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뭐 엊그제도 그 반죽하는 그 통에
아유.
음.
빠져갖고 돌아가신 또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고, 뭐 이런 류의 사건들이 사실 보도가 잘 안 되고 있어서 그렇지 계속해서 재발하고 있는 상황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은 실수라고 할 수 있어. 근데 똑같은 사고가 재발한다는 거는 그 사고의 원인을 알고 있으면서 고치려고 하는 노력이 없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그냥 안 걸리면 넘어가는 거고 걸리면 벌금 조금 내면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거를 무슨 산재 차원이 아니라 사실상의 미필적인 살인 방조, 그러니까 사망 방조까지 형량을 적용하는 거를 강화해야 된다고 봐요.
음.
한 번은 할 수 있더라도, 한 번은 그 정도로 과실치상으로 갈 수 있더라도 두 번, 세 번 반복되면 형벌이 더욱더 가중처벌될 수 있는 이러한 조치들이 이루어져야 바꾼다는 겁니다.
네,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에서 산업재해율 또는 사망재해율이 가장 높다고 하는 이 불명예를 이번 정부에서는 반드시 끊어내겠다라는 말씀도 하셨습니다.
자, 복지사각지대 관련한 얘기도 하셨는데요.
네, 최근 대전에서 모자가 숨진 지 20여일 만에 발견이 된 사건이 있었죠. 예. 심각한 생활고를 겪고 있었고 직업도 없었지만 기초생활수급 대상자가 아니었다라고 하는데요.
왜냐면 부양할 가족이 있으면, 그러니까 부양할 수 있는, 노동할 수 있는 아들이나 딸들이 있게 되면 이게 무조건 규정에서 이게 빠져버리거든요.
빠지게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이런 직접 본인이 신청을 해야 움직이는 소극행정에서 좀 벗어나서 이런 사각지대 또 안전망에서 추락하는 일들이 생기지 않도록 선제적으로 예방하는 적극행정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을 정말 강조하셨습니다.
뭐 사회복지사들 지금 원래 이제 동단위로 운영을 합니다. 경비가 있어갖고 그래서 관내에 있는 그 노인들이나 쪽방촌 같은 데 찾아다니면서 도시락도 드리고 관련해서 상담도 하고 관련 의료 서비스나 약 같은 것도 지원하는 서비스들이 있었는데 이 예산을 석열이가 다 삭감해 버렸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와 같은 정기적인 방문을 할 수 없게끔 그 예산들을 삭감한 게 윤석열입니다. 그리고 나자마자 이러한 사고들이 곳곳에서 생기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은 윤석열이 그거를 삭감해가지고 뭘 어디다가 보람되는 데다 다시 썼는지 확인이 안 됩니다.
해외 순방 가는.
해외 순방 가는 데도 썼을 거고요. 그거 이제 그 지역별로 따져놓고 뭐 건강사업, 그 정신건강사업 한다고, 그리고 그 사업을 아직도 안 놓기 위해서 일반인은 그럼 제외하고 학생들을 상대로라도 그 사업을 유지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더 위험해, 더 위험해!
그게 더 위험하죠, 사실은.
애기들한테 뭐 하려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예산의 집행이라든지 이걸 하려고 하면 보건복지부 장관이 진짜 잘하는 사람이 와야 됩니다.
애기들한테 뭐 하려고?
그런데 그 대상자가 정은경 전 청장이다 보니까 또 국짐놈들이 어떻게든 낙마시키려고 온갖 또 가짜 뉴스들을 쏟아붓고 있는 상황인 거죠. 아무튼 이제는 적극적으로 국가가 책임진다는 마음으로 이 복지사각지대를 없애는 노력들을 해주실 거고요. 또한 그런 성과를 내실 걸로 봐드립니다. 이거는 대통령이 직접 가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 밑에서 그 일을 잘하는 직원들한테 격려하고 포상해주면요. 누구라도 그 자리 가고 싶어 합니다. 출세할 수 있는 자리, 자신의 능력을 증명할 수 있는 자리로 많은 공무원들이, 의지를 가진 사람들이 내려가서 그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